까꿍. 출발. 이준아. 감사합니다. 안녕, 이선이 안녕. 안녕. <laughs>
오늘 포도 먹었어.
포도.
밥이 포도였어. 한 번이었어. 우리
저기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 이, 몇 번, 또한차 갖고 왔어. 어?
이준아, 걔네는 왜 닦아줘?
들어봐.
몰라. 아이고, 그래. 오빠 응가하고 나온대. 아이고. 왜, 왜, 애기. 오빠 맘마 해야 돼. 응, 보통. 음. 라푼젤? 오늘 라푼젤 봤어?
응.
진짜?
다음에는 엄마랑 같이 가자.
응?
나쁜 짓. 아, 우리 우리 뭐 있어? 나오잖아.
오빠 빨리 해줘, 안아줄게.
뭐예요?
먹어봐.
아, 이미.
김이.
뭐? 생물 이름이야.
<laughs>
생물 보셔 먹어야지. 난 이거 김치. 그 마마랑 이논이가.
이준 애기처럼 엄마가 먹여줘야겠네? 어?
응.
아. 먹고 싶은 것만 먹을 수 없어, 장이준. 어, 콩콩하지 마.
그래.
김치 엄청 잘 먹네.
응?
김치 엄청 잘 먹네. 이 김치 맛있지?
응. 파프리카잖아.
파프리카가 어딨어? 없는데.
이게 파프리카야.
장난치지 마. 음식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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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어떻게 했어? 누가 소희 얼굴 밀어?
안 했어, 안 했어.
엄마
아니야.
사실대로 말해요. 사실대로 말해야 해.
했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네.
알았지? 소희한테 미안하다고 해, 어서.
미안해.
어. 이거 울산 할머니가 만든 김치래. 이준이랑 엄마랑 김치 만들었지?
응.
그것처럼 울산 할머니가 김치를 만들어주셔서 이거랑 먹으려고. 고구마 맛있어서. 엄마 다이어트 하려고.
고구마가 밥이야?
어, 고구마 밥이야. 오늘만 다이어트. 엄마 뚱뚱해 안 뚱뚱해?
응, 뭐야.
<laughs>
뭔가 있는데 어떻게 먹어요?
아, 교정? 엄마 예뻐 안 예뻐?
이게 안 돼.
이거 안 예뻐?
해야지 예뻐요.
이건 뺄려면 멀었는데 큰일 났네. 자, 소희도 와.
또 주세요.
이렇게 해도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간대. 그렇지.
이거, 이거, 응, 이거.
이준아, 소희 옷 다 입으면 이준이도 할 거야.
아, 근데 산타 할아버지는 모두 알고 계신데 얼마난데 얼마난데 짝 지켜준다.
앉아. 짝!
이거 우리 여기 우리 나이야잖아.
누가 우리나라를 지켜줘? 나라를 지켜주는 사람은 누구지?
어, 산타 할아버지.
산타.
산타. 와, 거기
네, 동굴 할아버지가 알려준 작은 집으로 갔어. 고기 가득가득 고기를 본 곰과 고기가 먹고 싶었지만 꾹 참고 말이야. 곰 그리고 개울가에서 돌 하나를 푹. 이준아, 엄마가 소희 재우는 동안 이준이 뭐 하고 있을 거야? 티비는 안 돼.
칠.
엄마랑 같이 책 읽을까? 엄마랑 읽고 싶은 책도 옆에 빼놔. 엄마가 소희 재우고 나오면 책 많이 읽어줄게. 약속.
네.
엄마가 많이 읽어줄까? 조금 읽어줄까?
아, 네.
많이 읽어줄게. 알았지? 약속? 엄마 있으면 다 들어간대. 돌담의 틈새에서 새끼들이 울고 있어. 밥 달라고 쪼르나 봐. 있어. 눈을 꼭 감고.
산타 할아버지 만나고 싶어.
나는 수염을 빳빳이 세우고 들여다보면서 말했어요.
미안.
아따, 다 줬다.
그래, 이준 잘했어. <laughs> 최고야.
잘 있었어?
아, 메로 메로 메로. 나 빠르기.